안녕하세요 여러분, BJ 스미스입니다. 오늘은 짜잔! 자, 이렇게 스미스소니언 로켓 세트 두 개를 준비해 봤는데요. 이게 지금 조립해서 발사하면 15m까지 올라가나 봐요. 그리고 요거는 22m까지 올라가는 것 같은데 되게 궁금해요. 한번 뜯어볼까요? 구성품은 날개, 로켓 바디, 스티커, 발사대, 발사 마개, 그리고 발사관, 설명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날개는 스펀지 재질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말랑말랑하고요. 로켓 바디는 플라스틱 통이에요. 속이 이렇게 비어 있는데 여기다가 식초를 넣고 소다랑 반응시켜서 발사를 할 수 있는 건가 봐요. 여기 설명서를 보면 이렇게 조립 순서가 잘 나와 있는데요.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이번엔 슈퍼로켓인데 만드는 방법은 아까 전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날개에다 로켓 바디를 넣고 발사대에다가 발사 마개와 발사관을 넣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워주면 되는데, 근데 신기하게 이번에는 이렇게 바퀴 세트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하늘 위로 솟구치게 하는 게 아니고 그 옆으로 이렇게 슝 날아가게 만들 때 사용하는 건가 봐요. 바퀴를 한번 끼워 볼게요. 구멍에 잘 맞춰서 그냥 끼워주시기만 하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로켓과 합체를 시켜줄 건데요. 여기 밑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워주고 이거를 위에서 딱 끼워가지고 그럼 이제 이렇게 안 떨어지고 잘 고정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 앞쪽도 잘 고정을 시켜주면 귀여운 로켓 자동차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두 로켓이 완성이 되었고요. 여기 식초와 소다를 넣고 발사를 해볼 수 있도록 공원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고! 짜잔! 공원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떨리는데 얼른 한번 해볼까요? 자, 근데 저희가 발사 실험에 앞서서 한 가지 팁을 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냄새나는 식초를 대신할 수 있는 용액이에요. 우선 식초의 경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종이컵 안에 소다와 식초가 섞였을 때 와, 부글부글거리는 게 보이죠? 그리고 짜잔! 이건 구연산이라고 하는데 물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희석한 다음에 잘 흔들어 주고 똑같이 소다가 있는 이 종이컵에다가 구연산 물을 한번 부어 볼게요. 우와! <laughs> 손 떨어진다. 우와, 엄청나죠? 식초 못지않은 부글거림이 나온 것 같아요. 이 구연산은 산이 식초의 3배라고 해요. 게다가 아무 맛도 또 냄새도 나지 않기 때문에 사람 많은 공원에서 써도 불쾌감을 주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이제 소다를 쭉 넣어가지고 이렇게 채우면 되는데, 그냥 채우면 여기 밑에서 소다가 다 새어 나와요. 테이프로 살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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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준 다음에 소다를 넣고 테이프를 띄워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렇게 해서 만든 게 요건데 테이프를 살살살 한번 떼어 볼게요. 자, 그럼 이 구연산을 희석한 물을 로켓 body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꿀렁꿀렁. 자, max까지 잘 찼죠? 그럼 한번 발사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대박! 아, 계속 올라와요. 오. 이번엔 이 큰 로켓을 한번 날려볼게요. 소다를 넣고 이번에는 식초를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럼 준비하시고 아! <laughs> 아, 진짜 엄청난 폭발을 일으키면서 발사됐어요. 저것 봐요. 진짜 엄청 멀리 날아갔어요. 대박. 자, 오늘 너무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실험을 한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친구들이랑 이렇게 공원에 나와서 한번 대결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BJ 스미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